안녕하세요, 막쌤입니다. 9월 모의고사 수학 점수 대폭 올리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. 시험에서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아마 개념 총정리가 안 돼 있어서 시험장에서 어떤 개념 하나가 생각나지 않아서 문제를 못 푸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준비해 놓은 영상들이 있습니다. 수원 개념 총정리 70분, 수학2 개념 총정리 50분, 확통 46분, 미적분 86분 해서 이과 학생 기준으로 대략 190분, 3시간 정도면 이것들을 모두 다 들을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은 뛰어난 학생들이기 때문에 1.2배속 또는 1.5배속으로 듣는다면 훨씬 더 시간을 절약해서 내용들을 들을 수 있을 거고, 이 내용들을 정리해두면 실제 시험장에서 개념들이 바로바로 생각나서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. 혹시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학생이라고 한다면 개념 총정리 강의를 들은 다음에 9월 모의고사 출제 예상 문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. 그거 해설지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그 해설지를 보면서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그 접근 과정들을 위주로 정리해두면, 문제를 풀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해설지를 보면서 그 부분들을 정리해두면 시험날 유사한 문제를 많이 만날 수 있을 겁니다. 이 10시간 절대 헛되지 않을 테니까 이 10시간 투자해서 오늘, 내일, 모레 투자해서 9월 16일 모의고사에서 대박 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박 치고 자랑하러 와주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항상 최선을 다하길 바라겠습니다.